죠?
네.
이제 깝니다.
네.
오!
뭐 나왔어요?
다이아가 뭐? 인챈트는 안 돼. 오, 금칼.
칼은 내구도가. 몇 개 가져가야 돼요?
럭키 피그. 네? 당신 끝까지 다 가져가면 돼요.
또 렉 걸렸어요.
또 렉 걸려요?
튕겼어요.
빨리 들어와요. 우리 그냥
네.
아니에요. 빨리 들어와요. 또. 우리 이제 나온 건 먹지 맙시다.
네.
이거 지금까지는 어쩔 수 없는데 알겠죠?
네.
이건 너무 많아져요. 이제 이렇게 나온 건 상관없는데 템으로 나온 건 안 돼요. 알겠죠?
네.
오케이. 또 나무 안 돼! 뭐야 이거?
또 렉 걸렸어요.
기다려요. 그냥 나가지 말고. 참을성이 왜 이렇게 없어?
또 튕겼어요.
괜찮아요. 빨리 들어와요. 당신 왜 이렇게 렉이 심해요?
몰라요.
나왔다 들어와요. 다이아칼 하나만 나오자. 다이아 갑옷이 진짜 많이 나오는데. 아, 전 다 깠어요. 이제 들어오세요. 전 기다리고 있을게요. 지금 이제 쓰레기고요, 이건. 다시 싸움 준비나 해야겠다. 이제 안 걸리죠, 이제. 이제 쭉쭉 가요, 바로. 오! 아니,
어? 템이 안 먹어줘.
안 먹어져요?
네.
그럼 제가 다이아갑 있으니까 줄게요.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요. 제가 드릴게요, 그냥. 여러분, 이게 좀 안정되지 않아가지고 그런데 이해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내가 주는 것도 안 받아주려나? 상자를 주면 되니까.
제발 칼만 나오지 말아라. 근데 24개니까 진짜 많다.
64개 가져갔는데요.
네, 그러니까 24개. 아, 64개. 철칼 얻을 거예요?
네.
일로 오세요. 오지 마시고. 철칼은 나한테 없는데. 우선 계속 뽑으세요. 어쩌면 이리 닿을 속이는 먹어진다. 먹어졌는데요, 지금?
아닌데요?
템 보세요. 먹어졌는데? 괜찮아요. 지금 철칼 하나 맞는 거죠? 철칼 하나 다이아 갑옷 맞죠?
네.
네, 계속 까세요. 제가 좀 까드릴까요?
네.
주민. 또, 금 나왔어요, 금. 철칼 말고 금 어때요? 금칼 어때?
네.
네?
네.
네.
지금 템이 먹어지는데 인벤토리 없어요.
기억해주세요, 뭐 가질지.
네.
나오세요, 나와. 또 나오랬지. 나! 마지막! 됐다. 자, 드릴게요, 이제. 이리 오세요.
네.
자, 금칼 하나. 아, 상자로 오세요, 상자.
어딨어요?
여기, 여기, 여기. 상자에 넣을게요.
네.
금칼 하나, 다이아 갑옷 세트. 다른 거 나온 거 없죠?
네.
상자, 상자. 네, 입으세요. 안 돼! 나에겐 비장의 무기, 용암이 있다. 당신 용암 나온 거 없죠?
네. 있어요?
있어요? 드려요?
아니요.
필요 없어요?
네.
네. 싸울까요? 싸워요?
네.
준비, 시작. 헷! 용암 콤보! 저 때려줘요? 때려봐요. 저 때려봐요. 앞에. 오, 때리네. 아, 저 잠시만요. 난이도 어려운 걸로 바꿀게요.
네.
그래서 빨리 죽어요. 시작. 호도, 호도, 따따다, 따따, 따따, 따따.
뚜루뚜루 뚜루뚜뚜뚜뚜 뚜루뚜루뚜루. 나, 아, 곧 있으면 죽는다. 오케이.
뭐야?
죽었어요.
안 죽었는데요?
죽었어요. 위에 보세요. 둘 다 죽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럭키 블럭 해야죠.
레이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럭키 빌리지. 아, 맞아요. 럭키 빌리지 나 손 있는데 네가 럭키잖아. 그러니까 나한테 죽어. 나에게 럭키를 다오. 하다다다다다다다. 역시나야. 자, 여러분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 큰절하자. 일로 와.
싫어요.
일로 와요. 벌칙이 있어요, 원래. 그런 벌칙 말고요. 자, 여러분 모두의 마블 동영상을 기대해주세요. 일로 오세요, 마리오님. 마리오님?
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은 나에게 많은 <laughs> 힌트를 도움이 되고요. 다 댓글도 중요합니다. 댓글 나한테 자랑거리가 되죠. 자, 여러분 바이바이.
바이바이.